혹시 쿠폰 받으셨나요?
아, 아니요. 아, 쿠폰 가지고 있어요.
또 타올이네? 아, 아. 어? 헐, 대박! 렌고쿠 한 번만 가자. 깔끔하게. 아, 너무 엘치 두 마리잖아요. 아, 오빠가 제일 좋아해서 그런 거야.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네, 오늘은 핫토이랑 디즈니 관련이 아닌 오늘은 바로 귀멸의 칼날로 돌아왔습니다. 어, 엄청 뜨고 있는 애니메이션이죠. 어, 저는 원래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는데 최근에 볼 게 없어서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었거든요. 그런데 이번에 무한열차 극장판이 나오면서 제가 원작을 보지 않는 상태에서 보러 갔어요. 가서 완전 빠져가지고 지금 이 단기간에 덕질을 네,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남부터미널에 이치방쿠지가 엄청 많이 나왔고 이번에 또 새롭게 나왔거든요. 그래서 저번에 한번 한 것도 있는데 이번 거 이치방쿠지를 한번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저번에 태피스트리를 기유를 뽑기 위해서 제가 좀 돈을 많이 썼고 이번에는 네, 피규어를 렌고쿠를 갖고 싶어서 피규어를 하려고 했는데 하, 렌고쿠가 진짜 저에게 안 오더라고요. 그리고 렌고쿠가 이번에 떡상을 해서 무한열차 때문에 떡상을 해서 렌고쿠 굿즈를 찾기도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네, 렌고쿠 이번에도 구하지 못하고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 뽑은 거 리뷰 한번만 해볼게요. 저는 어떻게 뽑았냐면 A상 탄지로 두 개, 기유 하나, 시노부 하나 이렇게 뽑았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이시는 지주 다 나와 있는 그 타올, 그리고 네즈코 보여드릴게요. 네즈코 타월, 그리고 시노부 타올, 그리고 네, 잠시만 기유 타올 이렇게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네, 보이시는 것 같지? 음, 이거는 네, 책받침 같은 것도 아닌 약간 음, 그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네, 제가 좋아하는 기유와 별 좋아하진 않지만 무잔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제이상. 네, 제이상을 뽑았습니다. 그럼 든 김에 제이상부터 먼저 리뷰해볼게요. 일단 뽑았을 때 탄지로 짠! 귀엽지 않나요? 꽤 귀엽게 나와가지고 네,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미치리, 미치리도 잘 나왔네요. 네, 귀엽게 잘 나왔고, 그리고 무잔도 나왔습니다. 그리고 엠무, 이번에 무한열차 보스, 보스까지는 아니고 <laughs> 네, 하연이었죠. 그리고 이 네즈코가 나왔습니다. 이건 딱히 달고 다니진 못하겠네요. 이렇게 그냥 두려고 네, 여기다 놓았습니다. 잠시만 놓고 아까 보여드렸던 네, 책받침 같은 책자, 여기 기유의 명대사가 떠, 써져 있죠. 내가 올 때까지 잘 버텼다. 뒤는 내게 맡겨라. 네, 기유의 명대사죠. 기유 뒤에 그려져 있고, 네, 무잔입니다. 아, 개인적으로 무잔은 그렇게 좋아하지 않은데 네, 일단 그냥 해봤습니다. 네, 뽑아도 그냥 가져야죠 뭐. 네, 버릴 순 없으니까. 네, 이렇게 나와 있고, 네, 아까 보여주셨, 보여드렸던 것처럼 바로 기유, 그리고 시노부. 타올이라고 좀 애매하네요. 타올도 아니고 약간 손수건 같은 느낌? 네, 네즈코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대망의 피규어 한번 리뷰해보겠습니다. 사실 제가 피규어를 어, 귀멸의 칼날은 왠지 레진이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 저는 이번에 피비씨 피규어보다는 레진 위주로 모으고 싶어서 지금 예약해둔 게 매직큐브 시노부 재판된 거 예약해놨고요. 그리고 지앙케 스튜디오 탄지로, 그리고 지금 생각해놓은 게 매직큐브에서 렌고쿠 라인의 다음에 뽑기 때문에 렌고쿠 예약할 거고, 또 기유 한번 매직큐브에 나오면 예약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네. 그래서 시노부터 볼까요? 아, 시노부 제가 좋아하는 여자 캐릭터 중 하나인데요. 전 네즈코보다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생각보다 이런 이치방쿠지 피규어는 되게 좋지 않을 거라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좋았어요. 퀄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가지고, 네, 도색 미스도 딱히 없네요. 음, 저 진짜 괜찮았어요.
사실 피규어는 돈을 좀 들인 만큼 나오거든요, 퀄리티가. 그런데도 이렇게 도색 미스 없이 이렇게 나온 거 보면 네, 얼굴도 나쁘지 않아요. 이렇게 나온 거 보면은 네, 괜찮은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들었고요. 네, 기유 보겠습니다. 기유. 기유는 얼굴이 살짝, 네, <laughs> 어, 살짝 뭐 잘생긴 건 아닌데, 네. 뭐 원작을 벗어나거나 그러진 않았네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하오리의, 하오리가 네, 표현이 잘 돼 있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자세도 역동적으로 돼 있어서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도색 미스. 이런 거는 도색 미스가 있네요. 하지만 그래도 기유니까 네, 저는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탄지로. 오, 탄지로, 네. 보시면은 얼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데 귀걸이는 네, 대충 표현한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뽑기에, 뽑기 피규어는 많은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laughs> 네, 여기 하오리도 딱히 나 문제 없어 보이고요. 네, 네즈코 들고 다니는 상자도 나름 말끔합니다. 탄지로는 도색 미스가 딱히 없어 보여요. 네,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검색해보니까 이상하게 탄지로가 인기가 없더라고요. 이치반 쿠지 이번 곡에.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다른 건 다 가격이 높은데 탄지로만 가격이 나쁘더라고요. 네, 좀 낮더라고요. 네, 이렇게 리뷰는 피규어 리뷰가 금방 끝났네요. 뭐 딱히 리뷰할 뭐 퀄리티는 아니어가지고 일단 보여드리려고 제가 리뷰 한번 했고요. 마지막으로 지주 라인 그려져 있는 타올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짠! 그냥 가로로 긴, 네, 타올 쓰진 않겠죠? 이게 타올이긴 한데 쓸 <laughs> 타올은 아니고, 네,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한 개밖에 안 남아 있어서 이거 없었으면 저 이거 가져오고 싶었는데 못 가져올 뻔했어요. 네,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여러분, 아우, 리뷰가 되게 일찍 끝났네요. 네. 이치반 쿠지 제품은 그렇게 제품이 뭐 퀄리티가, 솔직하게 말해서 퀄리티가 있는 편이 아니어서 리뷰하는데 한계가 있어요. 저 그 전에 뽑았던 이치반 쿠지 귀멸의 칼날이 있긴 한데 일단 최근 어, 나온 지 출시된 지 얼마 안 된 이치반 쿠지를 먼저 리뷰를 해봤고요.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그 전에 뽑았던 이치반 쿠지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시킨 레진이, 네, 예약 판매한 레진이 온다면 그 레진도 함께 리뷰해볼게요. 어, 여러분 이치반 쿠지는 어, 정말 그날그날 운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잘 나오는 날이 있고 잘 못 나오는 날이 있어서 여러분 제가 생각할 때는 다섯 번, 딱 다섯 번만 해보세요. 다섯 번 해서 그날따라 운이 안 좋다, 밑에가 걸린다 그러면은 그날은 꽝인 거예요. 어, 솔직하게 말씀드리자면 막 열 번, 스무 번 해서 어, 가져가면 돼, 당첨되면 기분이 좋아요. 좋긴 좋은데 그 돈이면은 여러분 피브이씨 피규어를 사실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많은 돈을 쓰실 필요는 없고요. 딱 다섯 번만 해보시고 그날 안 된다 싶으면은 접으세요. <laughs> 네. 어, 제가 했던 경험은 이렇습니다. 어, 귀멸의 칼날 이제 이 기도 유각편이 나오죠? 네. 어, 저 완전 기대하고 있고요. 있고요. 음. 유포터블 카페 홍대에 있는 게 너무 가고 싶어서 몇 번 찾아가 봤는데 어, 적립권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네. 추첨도 최근에 안 돼가지고 네, 이제 어떻게 또 갈 기회가 있을까 모르겠어요. 꼭 가서 음, 굿즈도 구입하고 싶고 하네요. 네. 여러분 다음에는 이제 뭐 디즈니나 핫토이로 또 돌아올 거고 그 다음에는 빨리 예약된 레진이 와서 여러분께 빨리 리뷰 빨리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